어, 전기 보일러하고 분배기하고 연결을 시켜드립니다. 자, 일 차로 물탱크에 물을 부어줍니다. 어, 배관에 물이 들어있는 상태로 물이 안 들어갈 때까지 계속 부어줍니다. 네, 현재 물이 이제 안 들어가면은, 음, 잠시 기다렸다가 이제 차단기를 올려줍니다. 전기 코드를 꽂고 내부 차단기를 올려주면은 뚜껑을 다, 뚜껑 쪽을 보시면은 모터가 작동되는데 전원 버튼을 꺼줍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전원 버튼을 끄고 온도 조절기 위아래 버튼을 오 초 동안 눌러줍니다. 그러면 위에 일자로 된 부분들이 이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순환 모터가 작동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물이 없는 상태에서는 요 보일러가 이제 다시 딸려가니까 물을 조금 더 보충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배관 처음 할 때는 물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니까 계속 물이 안 들어갈 때까지, 어, 저수위 센서가 안 나올 때까지 물을 보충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 보충을 계속 한 십 분 정도 이제 모타만 작동시켜주고 이제 다 됐을 때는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서 모타 작동을 멈춥니다. 그러면은 이제 원래대로 일 차로 나오는데 이제 이때 이제 에어가 속에 이제 소리가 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에어가 빠지면서 전원 버튼을 이제 다시, 아, 한 십 회 정도 오 초 간격으로 눌렀다 꺼졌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모터가 작동되고 한 오 초 돌리다가 버튼을 꺼줍니다.
끄고 한 오 초 기다리시면은 어, 뒤쪽으로 에어가 한 번씩 이렇게 빠집니다. 요 반복을 십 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은 내부에 있는 에어가 어, 거의 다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해서 껐다 켰다를 반복해줘서 에어가 안 빠질 때까지 요거를 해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정상적으로 어, 전원 버튼을 눌러서 어, 보일러를 가동을 시켜주고, 설정 온도는 어, 한 오십 도 정도, 네. 이렇게 놔서 어, 보일러가 이제 작동되면은 요 난방에 히터가 작동되면은 이제 난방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고, 어, 에어가 다 빠지면은 순환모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가 지금은 어, 고압, 고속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하, 밑으로 내려주면은 어, 지금 모터 소리가 중간 내려주면은 어, 모터 소리가 어, 저소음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에어가 다 빠지면은 모터 소리가 줄어들어서 설치가 완성됩니다. 감사합니다.